안녕하세요. 행복한 연다육입니다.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, 바람도 많이 불고 굉장히 춥습니다. 그래도 우리는 활기차게 시작합니다. 어제 일요일 정리 좀 할까 하고 올라왔다가 바람이 어찌나 세게 불던지 정리하다 말고 간 모습 보여드릴게요. 그런데 오늘도 여전히 바람이 세게 붑니다. 바람이 얼마나 매섭게 불던지 짝꿍 신랑 그만하고 가자, 그만하고 가자. 그리고 이렇게 방치한 채 어제 추워서 그냥 내려갔답니다. 여기 보세요. 이 선반 네 개를 구매했는데 바람이 얼마나 세든지 얘네들이 날아가서 이렇게 날아가지 말라고 대충 이렇게 올려놓고 어제 일을 마무리했답니다. 정리는 지금 못할 것 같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분갈이 하면서 할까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대충 아이들 여기 보세요. 이 아이들도 미처 다 정리도 못하고, 어휴, 여기는 바람이 얼마나 이렇게 세게 부는지 진짜 어휴, 머리티가 시려워서 뭐를 할 수가 없었어요.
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가는 중이라고 여러분들께 짧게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하우스 같지 않은 작은 하우스가 하나 있었는데 바람이 하우스를 다 망가뜨려 놨어요. 그래서 하우스를 어제 치웠답니다. 이거 보세요. 하우스 날아갈까봐 묶어놓은 끈 어제 다 풀고 한쪽으로 치워놨답니다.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, 아, 우리 집 오색 기린초, 이 아이가 살거나 죽을거나 했더니 살았습니다. 자세히 보면은 어, 이쪽으로 이렇게 보여야 되겠다. 이렇게 돌려서 오색 기린초가 너무 예뻐서 제가 여기저기 농장 하원 다 다니면서 결국에는 유튜브 하시는 분 물어물어 찾아가지고 이 아이를 품었답니다. 되게 힘들게 제 품으로 온 아이들이거든요. 이게 그린빛, 핑크빛, 참 오묘해요. 빛감도 예쁘지 않나요? 저는 이 아이가 정말 이쁘던데. 음, 분갈이 하려고 여기도 아직 정리 안 돼 있고, 선반도 바람이 너무 불어서 애들 떨어질까봐 지금 아무것도 올려놓지 못하고 이렇게 빈 화분들만 조금 무게 나간 걸로만 올려놨어요. 세상에 이 아이가 이게 오 단 서랍이 선반인데 얘가 오 단 맨 위에 있었거든요, 여기. 근데 이 아이가 떨어지려고 해서 바람에 이렇게 바닥에 내려놨습니다. 바람이 엄청 셌어요.
그리고 저쪽에 있는 아이들 한번 볼까요? 여기는 여전히 밭 아이들. 얘네들 분갈이 해줄 아이들 많은데, 아유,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분갈이도 지금 못할 상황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지금 이대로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아이가 심청이라는 아이인데 화상을 되게 심하게 입었죠. 요즘에 화상 입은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던데 이 아이는 어, 지금 봄에 입은 화상이 아니고 가을에 입은 아이입니다. 가을에 입은 아이예요, 이 아이는. 그리고 여기 팔천대 철화 화상 많이 입었죠. 그리고 이 아이가 제일 심한 것 같아요. 천대전송. 천대전송 맞나? 이 아이가 지금 제일 심하고, 그 다음에 레티지아. 레티지아. 이 아이들은 아 저쪽으로 보는 수빙, 길게 수영 내려뜨리고 있는 아이. 이런 아이들은 봄에 화상을 입었는데요. 이 아이들을 가을에 분갈이하고, 그것도 늦가을에 물도 못 먹고 겨울을 나서 햇빛으로 나오니까 빗물 한 번, 두 번 가지고는 애들이 모자라요. 그래서 화상을 많이 입는 것 같아요. 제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물이라든가 비라든가 이렇게 세네 번 맞고 이 봄 햇살 아래 있으면 애들이 화상을 안 입습니다. 근데 겨울 내내 안에 들어갔던 애들이 햇볕 보러 이렇게 나왔으니 물 한, 한 번, 비 한 번, 두 번에 그동안 못 먹고 있었던 물이 갈증 해소가 되겠어요? 안 돼요. 그래서 적어도 물이라든지 비라든지 세네 번은 맞아야 애들이 화상을 안 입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게 보세요. 얘네들도 다 겨울, 이제 끝, 겨울이 끝나갈 무렵에 다 이 데려와서 심은 애심금이거든요. 그리고 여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금이 잘 들어와 있는 아이들. 이 보세요. 다 금. 이 맵이나 금. 얘는 이거 이거 이름 있네요. 펜타드론 금. 얘 금. 얘도 금. 홍매야 금이라고. 이것도 다 최근에 들어온 애들. 얘네들요. 이, 이, 이 홍미임금은 가을에 화상을 조금 입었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 금들이 어떻게 보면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는데 적은데 이 봄 햇볕 아래 나와서 이렇게 있어도 화상 안 입습니다. 절대 화상 입지 않아요. 보세요. 얘네들 냉이 입어가지고 갈까 말까 하는 방울복랑 금들도 이거 보세요. 화제 금 냉이 입지 않습니다. 보세요. 얘는 올 때부터 요 찌질이로 온 아이입니다. 이거 어디 쪼꼬에 뭐 쪼꼬다요? 거기서 올 때부터 이렇게 찌질했고 깍지가 있어가지고 얘는 이, 이 얼굴이지 화상을 입어서 이러한 얼굴은 아닙니다. 얘도 선키스트 금, 얘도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런데도 화상 안 입습니다. 얘 마리아 금, 얘들도 화상 안 입어요. 얘, 얘가 황홀한 연꽃 금인데 얘도 가을에 입은 겁니다. 지금 아이들 비 한 세네 번 마치고 나서 이렇게 햇빛 아래 놔두면 화상 절대 입지 않습니다. 화상 걱정 안 해도 돼요. 그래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불안하시다면 저는 지금 저 바람에 흩날리는 양파망 보이십니까? 이 양파망, 이 양파망으로 금 아이들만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된 금 아이들만 제가 덮어놨었거든요. 요 빈 화분 분갈이 하느라고 나와서 이쪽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이렇게 어저께 날이 너무 춥고 비, 비가 조금 해름에 날렸어요. 그래서 여기 있던 금 몇 개들은 지금 계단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. 엊그저께 이 아이니 금이라고 말씀드렸죠. 얘네들 금인데 얘네들을 이 양파망으로 덮어줬었습니다. 그리고 토요일날 비 맞고 이대로 지금 있는 겁니다. 화상 입지 않습니다. 이 아이는 진즉부터 찌질했던 아이입니다. 적심했던 아이. 그러니 비, 물 세네 번 마음껏 주시고 밖으로 햇볕 보, 보이도록 내놓으시면 화상 입을 걱정 없으니까 화상 걱정하지 마시고 얘들 햇빛 보약 많이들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오늘 짧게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또 길어졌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시고 맛있는 저녁도 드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